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부동산 궁금하신가요?
아, 물건요?
네?
아, 서울 강서구 가양동에 강변 아파트 15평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 네.
강서구 강변 아파트 15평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향후 전망과 매도 시점이 궁금합니다.
거주도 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 애들이 거주하고 있어요. 저는 지방에 있고요.
아, 알겠습니다. 이제 자녀분들이 거주하고 계시는 아파트, 가양동의 강변 아파트고요. 대표님, 향후 전망 어떻게 보실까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자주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그 이제 강변 아파트 지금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매입하신 지가 좀 되셨어요?
네네. 아, 3년 정도 됐어요.
3년 정도요?
네.
최근에 좀 많이 올랐죠?
뭐 한 1억 정도?
예. 1억 정도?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그럼 입지적인 여건을 좀 살펴드리고요. 좀 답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자, 우리 시청자님께서 지금 이제 보유하고 계시는 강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양동이죠, 그죠? 예. 가양동 여기 지금 강변 아파트가 있고 여기 바로 앞에 또 한강변이네요, 그죠?
네, 네, 네.
예.
네, 네.
한강변이고 요 주변 일대가, 자, 우리 아까 시청자님도 지금 15평형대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데 여기가 보통 이제 소형 평형대 아파트가 많이 밀집돼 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바로 앞에 이제 가양역이 있네요, 그죠? 예.
네, 네.
그 다음에 인근에 보니까 여기 인근에 이렇게 보시니까 또 마곡지구가 있어요. 마곡지구, 그죠?
네, 네.
예, 마곡지구가 인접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결론부터 내려드리면요.
네. 네.
좀 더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급하지 않으시면.
아, 네.
예. 지금 여기 지금 자제분들이 여기에 지금 거주하고 계신다고요?
네네.
예. 자, 일단은 그 이유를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첫 번째로 제가 항상 이제 강조를 해드리는 거잖아요. 제가 이제 직주근접 전문가 아닙니까? 예.
네.
자, 근데 부동산은 이게 직주근접, 그러니까 직장하고 주거지하고 가까워야 그만큼 주변에 일자리가 있어야 그만큼 주거에 대한 수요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주거에 대한 수요가 많아야 가격이 오르는 건데, 자, 인근에 지금 마곡지구를 보면 여기가 바로 마곡 업무단지거든요.
네.
그죠?
네.
근데 마곡 업무단지에 지금 지난해, 그러니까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기업들이 지금 그 이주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예, 기업들이 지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업무단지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계속적으로 일자리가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일자리가.
음,
그러니까 주변에 지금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주거에 대한 수요 자체도 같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추가적인 가격 상승 여력이 남아 있는 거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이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지역적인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인 시장을 좀 말씀드리면, 자, 우리 시청자님 지금 어디에 거주하세요?
네.
아까 지방에 거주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디에 거주하세요?
대구예요.
대구예요.
네.
자, 지금 최근에 그 서울의 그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한 거 아시죠?
네, 네.
예. 자, 그런데 최근에 그 아파트 가격이 도심부터 많이 상승을 하면서 지금 이제 실수요자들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냐면요. 아무래도 이제 높아진 아파트 가격에 많이 부담을 느끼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지역을 조금 싼 지역으로 이동을, 그러니까 지역을 하향 천이합니다.
네, 네.
지역을. 좀 아파트 가격이 싼 지역으로 이동을 하면서 주택 규모를 좀 줄여서 가요.
네.
그러니까 주택을 downsizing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지금 발생을 하면서 지금 가양동 일대의 아파트 가격과 지금 도심권의 아파트 가격을 비교해 보면 그래도 지금도 싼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쪽 지역은 어떻게 보면 수요 자체가 꾸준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지역이에요. 자, 이해되시죠?
네.
예. 자, 거기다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자, 우리가 부동산도 생애 주기가 있거든요. 어떤 생애 주기를 갖고 있냐면 성장기를 거쳐서 그 지역이 성숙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숙이 됐다가 그 지역 일대가 시간이 지나면 노후돼요. 그래서 이 좀 노후됐다가 그 다음에 좀 이제 슬럼화가 이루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시장은 항상 어떤 시장에 투자를 하셔야 되냐면 성장하는 시장, 성장기 시장에 투자를 해야 그만큼 차익이 큰 거거든요.
네.
자, 근데 지금 옆에 인근에 지금 마곡지구가 지금 성장하는 시장이잖아요.
네.
그죠?
네.
성장하는 시장 인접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양동 일대 같은 경우는 아파트 자체는 좀 낡았어도 인근이 지금 성장기 시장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가격 상승 여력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세 가지 짚어드렸습니다.
네.
첫 번째가 직주근접이 더 좋아지는 지역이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지역적으로 수요자들이 지역적으로 하향 천이를 하면서 주택 규모를 줄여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은 수요자들이 꾸준하게 유입되는 지역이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 인근의 마곡지구 자체가 성장기 시장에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좀 더 보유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